안녕하세요, 전과장입니다. 지금 영상에 보이고 있는 이 차량은 며칠 전에 구매 대행을 진행하게 되었던 K8 차량입니다. 이번에 구매 대행을 진행한 차량의 내용이 2022년형의 3.5 가솔린의 사륜이었었고 차량의 등급은 시그니처 등급이었습니다. 현재 차량의 주행거리는 52,000km가 주행이 되었고 총 6가지의 선택 옵션이 장착이 되어져 있었습니다. 차량의 판매가 된 가격은 3,030만원이었고 신차 출고 가격 4,802만원에서 37%가 감가되었었기 때문에 중고로 구입을 하기에는 가성비가 굉장히 좋은 차량이었습니다. 비싸고 옵션이 많을수록 감가율은 크기 때문에 중고로 구입할 때 가성비는 좋은 것 같습니다. 차량의 서류 내용을 보시면 이번 차량은 용도 이력은 있었습니다. 아마 법인차로 사용이 되지 않았을까라는 생각이 들었고 렌트카였다면 이렇게 높은 등급의 많은 옵션들을 넣을 수 없었을 겁니다. 구매 대행을 맡겨주신 분께도 용도 이력이 있다는 것을 알려드리고 진행을 하게 되었습니다. 차량이 위치한 지역으로 이동해서 점검을 진행을 해보게 되었습니다. 전반적인 외판의 상태가 차량이 감가된 것을 감안했을 때 색상도 검정색이었는데 외판 상태에서 사용된 흔적이 거의 보이지 않는 깨끗한 내용으로 확인을 할 수가 있었고요. 외판 상태에서 도색된 곳이 있는지 체크를 해보았는데 무도색인 차량으로 확인을 할 수가 있었습니다. 전반적인 외부의 상태가 검은색임을 감안해도 굉장히 깨끗했던 것이 큰 장점이었었고요. 장착되어져 있는 타이어의 마모 상태는 1열의 타이어는 약 20% 정도의 마모 상태가 남아 있었고 2열의 타이어는 현재 마모 상태가 60% 정도 남아 있었기 때문에 당장 타이어를 교체할 필요는 보이지 않았습니다. 전축 후면 썬팅도 잘 되어져 있었고 장착되어져 있는 full LED 헤드램프도 현재까지 양쪽 다 모두 정상 작동하고 있었습니다. 진단기를 연결해 보니 고장 코드가 떠 있는 것으로 확인이 되었습니다. 해당 내용을 확인해 보니 루프에 장착되어져 있는 안테나에 고장 증상이 있는 것으로 확인이 되었습니다. 그리고 충분한 시운전도 해보고 마지막으로 하부 상태까지 점검을 진행을 해보게 되었는데 전반적인 하체의 상태도 굉장히 깨끗했습니다. 그리고 점검을 하던 중에 미션 오일 쪽에 미세한 기름때가 묻어있는 증상은 있었는데 아직 이번 차량은 엔진 미션 보증기간이 남아 있었기 때문에 1년 4개월의 무상 보증기간이 남아있는 차량이어서 이 부분은 차후에 차량을 받으시고 무상으로 보증을 받을 수 있는 항목으로 확인이 되었습니다. 점검을 마치고 점검한 내용들을 자세하게 준비해서 보내드리고 설명을 드리게 되었고 차량의 내용을 마음에 들어 해주셔서 구입을 결정해 주셨습니다. 성능 상태 대비 감가된 것이 가장 큰 장점이었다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희망하신 출고 작업들도 진행을 하게 되었습니다. 우선 실내 시트를 모두 탈거하고 실내 클리닝을 하는 작업을 진행을 했고요. 외판에 문콕을 복원할 게 있어서 문콕을 복원을 하고 앞서 말씀드렸던 루프에 장착되어져 있는 안테나의 고장 증상이 있는 것을 안테나를 교체하면서 고장 코드를 사라지게 하는 출고 작업들을 진행을 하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생각보다 차량의 출고 작업 비용도 많이 들어가지 않고 완료를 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차량의 실내 상태를 확인해 보게 되면 실내 상태에서도 사용된 흔적이 거의 보이지 않는 깨끗한 내용이었고, 이번 차량은 실내에 나파 가죽 시트가 장착이 되어져 있습니다. 사운드도 고가의 사운드가 장착이 되어져 있고요. 이러한 부분들도 가죽으로 마감 처리가 되어져 있습니다. 리얼 우드 수대도 장착이 되어져 있고요. 시트의 상태를 확인했을 때 시트에서도 사용된 흔적이 보이지 않는 깨끗한 내용으로 점검을 마칠 수 있었습니다. 확실히 나파 가죽이라 착좌감도 굉장히 좋았었고요. 장착되어져 있는 전동 시트도 정상 작동하고 있습니다. 뒷좌석을 확인해 보게 되면 뒷좌석에 탑승할 수 있는 승차 여유 공간이 굉장히 넓은 차량입니다. 키가 큰 성인이 탑승해도 전혀 부족하지 않을 정도로 굉장히 넓은 실내 차량이고, 시트 내에서도 사용된 흔적이 보이지 않는 깨끗한 내용으로 확인을 할 수가 있었습니다. 또한 뒷좌석에 선 커튼도 기본으로 장착이 되어져 있고, 열선 시트는 물론이고 통풍 시트까지 뒷좌석에 장착이 되어져 있습니다. 에어백도 장착이 되어져 있고 실내에서 흡연한 흔적이 보이지 않는 비흡연 차량으로 확인을 할 수 있었습니다. 트렁크를 열어보게 되면 전동 트렁크도 당연히 기본으로 장착이 되어져 있고요. 적재할 수 있는 적재 공간도 확실히 대형급답게 굉장히 넓은 차량입니다. 트렁크 내에서도 사용된 흔적이 보이지 않았고 트렁크 등도 장착되어져 있습니다. 신차를 구입했을 때 지급되었던 품목들도 그대로 보관 중인 내용으로 확인이 되었고요. 운전석 문을 열어보게 되면 현재 운전석의 시트 상태도 사용된 흔적이 많지 않은 깨끗한 내용으로 확인을 할 수가 있었습니다. 당연히 운전석에도 전동 시트가 장착이 되어져 있고 정상 작동하고 있었고, 이번 차량은 안마 시트 옵션도 장착이 되어져 있습니다. 메모리 시트도 장착이 되어져 있고 전체 도어가 이중접합 유리로 구성이 되어져 있습니다. 전동 핸들도 정상 작동하고 있었습니다. 실내에 탑승했을 때 이러한 디자인으로 구성이 되어져 있는 K8 차량입니다. 실내 상태에서도 사용된 흔적이 보이지 않았었기 때문에 굉장히 깨끗하게 잘 관리가 되어져 있는 것이 큰 장점이었습니다. 현재 차량의 주행거리는 52,000km가 주행이 되었고 full LCD 계기판이 장착이 되어져 있기 때문에 후측방 모니터도 장착이 되어져 있고요. 드라이빙 모드를 변경해주게 되면 계기판의 디자인이 전체가 변경이 되는 full LCD 계기판이 장착이 되어져 있습니다. 계기판 내에서도 여러가지 정보들을 선택을 해서 사용을 할 수가 있는데 화면도 크기 때문에 여러가지 정보들을 간편하게 계기판 내에서도 확인을 할 수가 있습니다. 반자율 주행 옵션도 장착이 되어져 있고요. 이 핸들 커버도 플라스틱이 아닌 가죽으로 마감 처리가 되어져 있습니다. 전면 유리에 헤드업 디스플레이도 장착이 되어져 있고 12인치가 넘는 큰 내비게이션이 장착이 되어져 있습니다. 터치까지 정상 작동하고 있었고 후진 기어를 넣었을 때 Surround view도 장착이 되어져 있습니다. 멀리서도 볼 수가 있고 360도 view도 지원이 되고 있는데 터치 반응 속도도 굉장히 빠릅니다. 초보분들이 사용을 하시기에도 굉장히 편안한 옵션이 장착이 되어져 있습니다. 그리고 안마 시트를 작동시키게 되면 전동 시트 옆에 있는 버튼을 이용해서 이런 식으로 사용할 수가 있는데 장거리 운전을 할 때 굉장히 편안하게 사용할 수 있는 옵션입니다. 장착되어져 있는 옵션들도 정상 작동하고 있었는데 애플 카플레이나 안드로이드 오토도 지원이 되고 있고요. 여러 가지 옵션들이 장착이 되어져 있습니다. 물리 버튼도 정상 작동하고 있었고요. 에어컨이나 히터도 정상 작동하고 있는 내용으로 확인이 되었습니다. 신차를 구입할 때 지급되었던 두 개의 스마트 키에서 디지털 키까지 총 3개의 키가 그대로 보관 중인 상태였고, 실내 상태에서도 영상에 보이는 것처럼 사용된 흔적이 거의 보이지 않았습니다. 스마트폰 무선 충전 옵션도 장착이 되어져 있는데 거치대 위에 스마트폰을 올려주기만 하면 무선으로 충전되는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그 외에 오토 홀드와 전자파킹에서 1열에도 열선 시트와 통풍 시트, 열선 핸들까지 장착이 되어져 있는데 전체 시트가 모두 통풍 시트까지 장착이 되어져 있습니다. 조수석에 walk-in 시트까지 장착이 되어져 있습니다. 실내 등도 정상 작동하고 있었고 유보가 지원되고 하이패스까지 장착이 되어져 있습니다. Ambient light도 장착되어져 있었고요. 이렇게 해서 이번에 구매 대행을 진행하게 되었던 K8의 구매 대행 영상을 촬영하게 되었습니다. 차량의 판매가 된 가격은 3,030만원이었는데 신차 출고 금액이 4,800만원이 조금 넘는 가격이었는데 굉장히 큰 감가가 되어져 있었습니다. 이제 희망하신 모은 출고 작업까지 마쳤기 때문에 차량을 계신 쪽으로 보내드리는 과정만 남았습니다. 이렇게 해서 또 한 분의 소중한 인연을 만들 수 있었던 구매 대행 과정이 되었습니다. 영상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